살려주고 떠나거나 처치하기?
Go with the ferryman, brother.
좋아. 뭐 어차피 아버지는 갔지만 의붓 오빠였나? 교단원 단서! 예, 저런 걸 죽여야 됩니다. 저런 거. 패드립 새끼 저거. 교단원 정보를 얻었거든. 누구지? 하나만 더 얻으면 이놈을 죽이러 갈 수 있군. 레벨 34인 거 보니까 조밥이야. 이거구만. 아, 두 명만 더 잡으면 되는데. 이거 33거 보니까 지금 교단 한 마리 죽이러 가는 것 같다. 그렇긴 그러네. 얘가 집안 몰살했네. 어떻게 보면 그렇지. 늑대 사냥캐 안 했는데 아직. 그것이 그리 세다던데. 그 화살을 장착하면 어마어마하게 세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또 유혹이. 그 화살이 퀘스트가 아마 있을 겁니다. 전설의 사냥! 이것이군! 전설의 사냥. 바로 이곳에서 배를 타고 항구로 이동한 다음 그 늑대를 잡으면 된다 이것이지. 화살캐 아니라고? 잡는 건 많은데 화살 이 캐가 아니라고? 퀘스트 보상에 화살캐 아니라잖아. 아이씨, 괜히 왔네 여기. 그럼 난 퀘스트를 안 받은 것 같은데?
퀘스트 안 받은 거 아닙니까? 아르테미스 신전. 아르테미스 신전이 어느 섬에 있는지를 알아야 돼. 포커스, 포커스. 뭐 하도 많으니까 이거 아직 안 간 곳도 많아서. 안 간 거 아니야? 미발견. 어디? 여기 있군. 신전이 있을 텐데. 지도자도 미발견했어? 내가 신전 못 찾는 거 아니냐? 늑대 잡고 가도 된다고? 아이, 뭘 하든 어쨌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 전설의 사냥하면 되잖아. 그지? 그 늑대가 그 늑대면 잡고 가면 된다며. 그러네. 아무거나 해도 되네. 자, 이거 찍고 가겠습니다. 저는. 그 늑대가 그 늑대고 똑같이 죽여야 되는 거고, 캐만 먼저 받고 그거 깨버리면 이미 죽였다고 얘기하면 되는 거고. 족밥 새끼 잡으러 간다. 같은 늑대니까 먼저 하든 뭐 그걸 캐를 먼저 받든 뭐 말만 걸면 끝나는 거 아니야. 늑대야 뭐
You look troubled, Cassandra.
This bay feels familiar somehow.
A bird can fly away for seasons, but will always recognize its nest when it returns.
늑대는 전 잘 잡을 자신 있어요. 필드 늑대를 꽤 잡아봐서.
This is Sparta.
I don't think I'm welcome here.
I'm not sure of much, Cassandra, but I do know that when the time is right, we always get to go home.
일반 동물하고 다르다고? 동물은 별로 늑대나 싸워봤지
Where is your home, Barnabas?
I'll save that story for another day.
다른 동물은 잘 안 싸워봐서 잘 모르겠는데.
Oars at the ready!
Until your return, Commander.
빤쭈. 이거 접영하면서 가면 빠른데. 하얀색 아니 누런색이야 이거. 아, 이거 절벽이라서 페가수스. 아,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다. 얘가 세롬이야.
Come on.
근데 전설말은 아닌데 존나 블링블링하지? 공격 안 되지. 이거 뿔은 장식이야. 이거 뿔, 이거 LED야 이거.
There it is.
저놈이군. 딱 봐도 족밥처럼 보이는걸? 아, 꼬봉들을 데리고 있네.
세롬이 후미등 불법 튜닝했네.
자, 꼬봉 먼저 잡겠습니다. 씨발, 데미지 봐라. 족밥은 꺼지시고. 와, 맞네. 이게 늑대가 회피타임이 되게 빨라가지고. 집중해야겠어. 이거 너무 빨라. 피하는 타이밍을 수가 많구만. 일단 독은 다 걸어놔가지고. 와, 씨발, 데미지 봐. 근데 얘네들이 늑대가 약점이 있어요. 이게 쪽수가 지금 많으니까 지금 제가 도망다니면서 하는 거지. 대빵만 있으면 오히려 쉬울 거야. 어어?
와. 진짜 어이씨, 개빡세. 어? 아, 진짜 개. 좋아. 각 떴다. 와. 정신 하나도 없다. 아! 아! 와! 글쎄요. 많이 줄었어요. 어! 아, 킬각 떴는데, 아! 아! 어! 아, 이거 없어요. 한 대 쳐맞아 죽겠는데? 와, 씨, 좆될 뻔? 와, 어! 와!
해낼 거라 믿습니다.
구르기 간격을 좀 주면, 아, 그 길게 누르는 동안 얘한테 당해. 이게 칼 쏘는 것도 완벽한 회피가, 아! 어우, 진짜. 쿨 타임 있어요. 와. 와. 진짜 정신없네, 와.
저 몇 마리를 갖다 한 대를 못 때려가지고. 아, 저 개새끼 진짜. 와. 아. 아. 어우. 토 나오겠다 진짜 샹. 와. 어우 씨. 와. 어. 이제 반피밖에 못 깎았는데. 아, 타이밍이 안 나와 진짜. 너무 빡세. 달려오는 게 빠른 게 아니라. 와. 어. 아. 아. 이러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올 텐데.
와, 또 버텨야 된다 이거. 아, 뭐야? 와, 씨발, 저 더 많아 이거. 와, 쿨 타임 안 됐어요. 정말 무서워요. 만피 채우고 항상 싸워야 돼요. 또 걸어야 돼요. 홍방장 할 수 있어요. 홍방장 집중행. 넌 잘했잖아. 아, 독댐이 아직 완벽한 회피가 돼야 돼. 와. 아, 토할 것 같아 진짜. 아, 집중 진짜 쌍. 별거 아니야 족밥 새끼야 저거.
으아하니 24시간 돌파.
개새끼야. 왜? 이 친구도 한번 더 불러보지? 아,
핑핑아, 오늘 무슨 요일이야? 월요일? 아, 월요일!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아, 씨발!
와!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아!
어, 좋아. 월요일 좋아.
어이구.
같이 불러, 빌딩아.
어이구. 아. 어휴. 와. 와.
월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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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요일
One that reeks of civilization.
홍영 내일 월요일이야.
좋아.
고맙다.
제발 좀 조용히 해. 월요일이 좋아서 난 있다는
Yet,
아, 이거 토할 뻔했다 진짜.
멍청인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
진짜 만만치 않은 퀘스트였어 이거는.
There were moments when I thought it had me. It was a privilege to fight such a magnificent beast. For whatever reason, Artemis has clearly blessed you and guided your hand.
아, 와,
I do what I do.
내일 징검다리 휴일 안개꿀.
Nothing more, nothing less. I am Thalia, of the Daughters of Artemis. Our leader, Daphne, has been searching for someone. I believe it could be you. Will you meet with her?
어,
All right. I'll see Daphne. You can find her at the Temple of Artemis in Phokis. Choose another path, traveler. The way ahead is not safe. What's the problem?
늑대털.
A creature beyond the understanding of mortals claims these grounds.
와, 35,000.
You have been warned.
홍영.
고생했어.
I hope you have a coin for the ferryman.
이 새끼 왜 자고 있음? 이 새끼. 다 죽여버려야 됩니다. 한 놈도 남겨두지 말고. 다 죽여야 돼. 다 죽여야 돼. 어제 늑대 존나게 잡고 정말 정말 힘들어서. 그리고 늑대를 잡았다 쳐. 내가 늑대를 잡은 이유가
실망하지 않습니다. 플러스 밑줄 플러스 얼굴로 남을 함부로 평가하거나 그런 건 매우 실례죠. 뵙게 되면 육사시미 사주세요.
네가 사줘 임마. 나 돈 없어. 그래, 무슨 신전 가라 했잖아. 아르테미스. 그러니까 내가 화살 만들라고 지금보다 더 강력한 화살을 만들기 위해서 그 늑대하고 존나게 싸운 거 아니겠습니까?
최대 피해자 편집자.
화살은 다른 퀘스트라고? 그러면 니네 그거 왜 시켰어? 왜 시켜갖고 임마 어제 그 늑대 잡는데 개 고생만을 그저께 늑대 잡아도 준다고 말했는데 안 들으셨음. 결국 해야 된다. 전제 조건이라. 그럼 퀘스트를 이제
홍방장님 워밍업 수준으로 손가락 풀 정도만 하세요.
퀘스트를 받기만 하면 된단 말입니다. 근데 그 퀘스트를 못 받았습니다 지금.
뭐야, 뭔데 이렇게 하루가 가는 거야? 내가 지금 뭐 했는데 하루가 갔지? 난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This is Sparta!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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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빠라밤. 녹화 당연히 눌렀지. 아, 명상키라는 게 있었구나.
다들 마우스피스 준비하셨죠? 여러분들이 어금니를 위해 지금 착용하시면 됩니다.
늑대는 스파르타 정착 퀘스트이고 화살은 아르테미스의 딸 퀘스트 하면 되는데 아르미테스의 딸들 퀘스트를 아직 못 받아서 그게 어디서 받는지 제가 물어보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 퀘스트를 제가 아직 못 받았지 않습니까? 힘들어. 어? 언제 받았지? 아, 어제 그 늑대 깨니까 받은 것 같다. 그지? 어제 그 늑대를 깨니까 받은 것 같아. 드디어 받는구나. 늑대 잡았지, 족밥 새끼. 10트 정도 걸렸지만. 가까운데 놔두고 무슨 가까운데 뭔 그거야. 바로 옆에 있긴 뭘 옆에 있어 임마. 내가 지금 눈 시퍼렇게 뜨고 보고 있구만. 어? <clears throat> 대신 내가 웃겨줄게. <laughs> 야, 치킨 시켜라, 야, 돈 있는 새끼. 여기가 그곳이군.
Found her.
이거 하면 확실히 화살 존나 세지는 거 맞지? 아까 활 보상이 활이었거든? 화살 존나 세지는 거 맞지?
What are you doing here?
확실한 것이지?
This is sacred ground. You should not be here. Well, either leave or tell me what you want.
지금도 센데 두 배 세진다고? 헐.
Who are you? I was told to come here and speak to Daphne. So you're the one Thalia spoke of. And it was you who slew the Unkillable? It was tough, but not unkillable. I'm Cassandra. I'm Daphne, leader of the Daughters of Artemis. I have a task for you if you're willing and able.
불멸이긴 무슨 불멸이야.
When you put it like that, how could I not accept?
제가 바로 그런 사람이요. 뭐?
There's a boar not too far from here. Kill it, then bring me its pelt.
돼지를 또 잡아야 된다고?
You want me to kill a pig?
아, 설마.
<laughs> This is no ordinary boar.
돼지는 좀 쉽겠지.
Let's see if you are worthy of my challenge.
늑대가 더 세지 않냐? 집돼지겠지 뭐, 집돼지.
Kill it and bring me the pelt. I'll be waiting with your reward.
멧돼지를 찾아 사냥하기가 떴습니다, 드디어. 하지만 저는 여기 근처에서 레벨업을 했기 때문에 대장간을 아니 갈 수 없습니다. 대장간 잠깐 갔다 올게요. 거대 멧돼지라. 그때 내가 늑대 잡을 때 힘들었었던 건 아무래도 24시간을 연속 방송을 한 바람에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을 때라서 조금 몇 회 걸린 거지. 돼지 새끼 정도야 뭐. 뼈다구까지 다 발라버린다 내가. 일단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 오자. 여기지. 뭐 돼지도 소환한다고? 아 잠깐만, 나 이거 찍어놨냐?
그 판단 때문에 너의 심장은 터지리라.
돼지가 더 세다고. 아, 그럼 겁을 안 먹을 수가 없네.
You probably won't last long in this.
용병 새끼네. 돼지가 더 세다. 그래도 잡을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원래 이 무도란 건 말이야. 좋아. 이 처음에 태권도도 처음에 아무것도 모를 때 가야 돼. 대가리 쳐 들이밀고 막 그냥 날라차게 하고 막 그런 애가 제일 무섭다니까. 룰을 모르는 사람이. 내가 지금 룰을 모르잖아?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거야 지금. 상대방이 강하다 생각하면 겁을 먹잖아? 그니까 문제야. 겁을 안 먹으면 돼. 아, 저 새끼 족밥이다 라고 하고 잡으면 되지?
존나 카리스마 있어.
존나 카리스마 있지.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각인 중에 좀 괜찮은 각인이, 와, 25% 좀 큰데? 50%. 원소 게이지면 불, 독 이거거든? 이걸로 바꿀까? 근데 치명타도 커가지고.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 else.
잠깐.
What do you need?
혹시 석판을 팔지 몰라? 나쁜 새끼.
Thank you.
이제 더 강력해졌다. 돼지 새끼 잡으러 가자. 아, 아르테미스 세트를 구하려면 그거 갑옷도 구해줘, 대가리도 구해도 다 구해야 되잖아. 그걸 언제 다 구해 임마. 야, 컨트롤러 극복할 수 있어. 겁주려고 하지 마. 결국 다 깨라고 만든 돼지 새끼일 뿐이야.